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네.
유진이에요. 이름이 유진.
네.
오, 유진. 그 뒤에 누누누누는 뭐죠?
그냥 붙였어요.
아하.
어디 가실래요?
제가 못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cave 쪽 짤파. 오케이. 어때요?
음, 네.
오케이. 1번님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오, 돌인가? 네, 얼굴이 참 무섭게 생기셨네요.
예쁘죠?
보시네요. 혹시 직업이 교사 이런 건가요, 혹시?
아니요, 학생입니다.
아, 학생. 오케이, 오케이.
네.
Student.
아, 네네.
근데 저쪽에 가는 것 같은데? 핑 찍은데?
아, 네, 한 팀 내렸어. 핑 찍은데? 네, 거기 한 팀 갔어요.
오케이. 푸드트럭 지나간다.
네.
오, 나이스. 맛있어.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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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네요. 저희 서클도 좋아요.
네.
아, 백팩이 안 나오네요. 백팩이. 아니, 저 가방이 안 나오네요. 속장이.
음,
아, 죄송해요.
일가방 있어요.
가겠, 어디죠?
제가 가져갈 수가 없어서.
아, 맞아. 가방을 좀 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오세요.
네네. 오, 픽업 서비스인가요?
네.
갑시다. Let's go!
오!
타세요.
아!
아, 아,
무슨 소리죠?
마음을 비우시오. 하! 아!
아니, 아까 제 피가 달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만들었어요.
아, 이것이 진정한 팀원이죠. 일로 와봐요. 이게 필요할 거예요, 당신한텐.
이야, 알았어.
멋있다. 아, 석현아. 아, 멋있다.
석현이 멋있다.
멋있다.
무슨 석현이에요? 물어봐도 돼요?
저의 왕석현이라고.
멋지네요.
왕석현. 내가 바로 왕이다. 이제 사람들이 M4가 나와도 버리는구나.
뭐 소리가 이상해요.
이상해요?
네.
이상하면 치과. 하하.
아, 저 그런 거 좋아해요.
아, <laughs> 좋아하시는 거 맞죠?
네.
너무 좋아하시는데? 오, 나이스. 이랩 조끼. 수직 있어, 수직.
솔직했어. 네.
수직, 수직. 저한테 오세요.
네. 잘 하시나요?
저요, 잘 못하지만. 잠깐만, 우리 자기장 좋잖아, 여기.
응.
야, 여기 있죠?
다리 쪽에 떨어지네요, 보급.
네, 30 빼기 2는?
모르겠습니다.
아, <laughs> 네. 혹시,
방금 비웃,
비웃다뇨. 기침이 나와가지고.
비웃은 것 같아요.
<coughs> 앞에 사운드! 기다려, 앞에 사운드. 핑 찍어줄게요. 이쪽, 정확히 2번 핑. 바로 끝! 나이스!
아, 나, 네.
저 친구, 맛 좀 한번 보고 와야겠다.
네.
무슨 맛일까요? 와, 이걸 바로 존마탱. 이게 바로 뭐라고요?
정말.
전매팅!
<laughs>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네.
따라오세요. 우리 병아리 친구. 병아리 친구.
어, 저 방금 병아리반 선생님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어? 통했다. 여러분, 하이파이브.
했다.
우리 하이파이브 해야 돼. 등짝 하이파이브. 등짝, 등. 등. 아, 아, 아. 나도 방금 때릴까 생각했었는데. 어허. 아하, 그러면?
<laughs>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어, 시체 있어.
조심, 조심.
어휴.
올라가, 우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진짜?
갑시다, 갑시다. Hey girl, come on.
아, 네.
이 위에 집 먹어야 돼, 우리.
응.
방금 되게
저기 집,
자연스러웠어요, 방금.
사람, 사람, 사람.
어디, 어디, 어디?
핑해, 핑해, 핑해. 집에, 집에, 집에 가자, 하얀 가자, 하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괜찮아요.
어, 주변에 너무 많다. 제발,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다 앞에 있다. 집에 있다, 집에.
엄마 그치.
안 돼. 안 돼.
아,
기다려봐. 잡아줄게. 안 돼.
아.
기다려봐. 나 복수해줄게. 오케이? 보세요. 제가 하는 거 보세요. 복수해드릴게.
잘
에?
보겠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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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는 풀이다. 나는 뭐다? 풀이다.
풀이.
A few moments later.
여기 있는 거 같아. 안 돼. 안 돼!
수고하셨어요.
아하. 그렇게 치킨은 물 건너갔다. 아.